그리고 이 야곱이 하나님께서 받았던 축복, 약속이 있거든요. 먼저 일단 두 가지입니다. 이걸 받았죠. 우리가 읽어봤던 거죠. 자, 볼게요. 첫 번째 받은 축복이 뭐냐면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첫 번째 하나님이 야곱의 한 축복이 뭐냐면 땅을 주리라. 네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땅을 약속했거든요. 자손을 약속했잖아요. 이때 야곱은 땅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지. 도망자인데. 어? 죽을까봐 그냥 무을피도 튀잖아요. 그리고 혼자잖아요. 홀홀 단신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뭘 약속하냐면 너와 네 자손이 살 땅을 주마. 하나님이 땅을 준다 약속했잖아요. 원래 땅은 뭐냐면 기업입니다. 자, 이 똑같이 이스라엘 사람들 있잖아요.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는 자기들은 기업이 없었어요. 자기 땅이 없잖아요. 노예인데 뭔 땅이 있겠어요. 근데 출애굽을 딱 하고 나니까 하나님 어떻게 했냐면 너희들에게 땅을 주마. 가나안 땅을 약속했잖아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가가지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아가지고 자기 걸로 삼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땅이 아니에요. 이 땅에는 자기 땅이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땅을 자기 이름으로 이렇게 이름 올려놔도, 토지대장에 올려놔도 결국 죽을 때 다 놓고 가잖아요. 이 땅은 모두 빌려 쓰는 땅인 거예요. 근데 구원받고 나면은 하나님이 영원히 살 땅을 준다 그랬잖아요. 새하늘과 새 땅을 주잖아요. 바로 천국입니다. 근데 그 땅은 척박한 땅이 아니잖아요. 영원하고 아름다운 땅, 모든 즐거움의 땅, 모든 축복의 땅이잖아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땅을 주리라. 네가 살 땅을 주리라. 기업을 주리라. 구원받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하신 겁니다. 천국을 주리라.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하리라. 영원히 너희 기업으로 만들어 주리라. 영원히 사는 땅입니다. 그리고 땅을 분배받는 것처럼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수고한 대로 너에게 상급과 영광을 주리라. 우리가 구원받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약속 줬잖아요. 천국을 주시리라. 영원히 살 땅을 주시리라. 수고했던 것, 주를 위해 살았던 모든 것들 상급과 기업으로 주리라. 우리도 그 꿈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주님이 꿈을 주십니다. 뭐라 하시냐면 이래 됐죠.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뭐라고요? 복을 얻으리라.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죠. 복의 통로가 되리라. 아버지 이삭에게 했던 약속이죠. 야곱아, 너도 복의 근원이 된다. 너는 모든 만민에게 복을 전해주는 통로가 된다. 바로 야곱아, 너는 복덩어리다. 그 말이잖아요. 야, 사람이 보면 죄 덩어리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근처 가면 죄가 다 옮아오잖아요. 야, 저 친구는 우리 근처 오면 안 돼. 쟤가 여기 들어오니까 악이 다 퍼져. 온갖 죄가 다 퍼지잖아요. 오염되잖아요. 병균 들어오는 것처럼 말이에요. 반대로 복덩어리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아 너는 복덩어리다. 근데 원래 야곱은 복덩어리가 아니고 뭡니까? 상처를 주는 간사한 자잖아요. 형 에서 마음을 다 긁어버렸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곱아 너는 이제 복을 주는 사람 복덩어리다. 왜? 야곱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잖아요. 하나님은 복 그 자체잖아요. 복 되신 하나님이잖아요. 복 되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가까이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야곱도 뭐냐면 복덩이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만 사닥다리가 아니잖아요. 구원받은 사람도 다른 사람을 주님과 연결해주는 사닥다리가 되잖아요. 야곱이 하나의 복덩이로 싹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을 가까이 하면 복받고 야곱 멀리 하면 저주받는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이 구원받은 사람도 뭐냐면 복덩어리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 가까이 하는 사람, 그 사람도 하나님의 축복받잖아요. 그 사람도 구원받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구원받으면 주변 가족도 다 복이 많은 거예요. 가족이 같이 구원받아가고 그 다음에 그 마을이 구원받아가고 나중에 그 나라가 구원받아가잖아요. 이 보면 해외 지역에 우리 지금 되게 선교 잘 되고 있잖아요. 이 선교 될 때 어떻게 선교됐냐면 복덩어리 하나 만나는 바람에 그 나라까지 모두 복이 들어갔잖아요. 미얀마가 지금 선교가 축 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됐냐면 이 미얀마의 한 청년이 한국에 일하러 와가지고 울산에 와가지고 그냥 노동자로 일하러 왔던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우연히 택시를 탄 거예요. 택시 탔는데 이 택시 운전사가 누구냐면 구원받은 형제님인 겁니다. 근데 영어를 잘 못해. 영어를 못하는데 뭐 그냥 타면서 미얀마 사람들이 영국에 지배받았기 때문에 영어를 좀 하거든요. 영어를 잘 못하는데 이 형제님이 나이가 좀 있어요. 영어는 못하지만 하나 아는 건 있어요. Born again. 구원받았냐? 뭐, you born again? 근데 뭔 again? <laughs> 못 알아듣는데 알고 보니까 이 형제가 교회를 다녔다, 저, 이 미얀마 이 사람이 교회를 다녔던 사람이고 목사님 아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뭔 겐 그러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중에 하여튼 뭐 교회가 된 거예요. 그 데리고 교회 와서 영어 하는 분하고 연결시켜 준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미얀마 쪽에 복음이 들어갔잖아요. 그래 지금 복음이 쫙 들어갔잖아요. 몽골 전도된 건 잘 아시죠? 이 몽골에 어떻게 전도가 됐냐면 한국의 한 형제님이 몽골에 그 한약 재료 구하러 갔다가 그 몽골에 이제 몽골말 할 줄 아는 몽골 여자분하고 이렇게 이제 그 통역해 주는 분으로 같이 가, 이제, 이제 부른 겁니다. 일당 주고. 근데 말이 곧잘 하니까 한국말을 이 한국 우리 형제님이 어떻게 했냐면 그 이 목사님 디비디를 주면서 이것 좀 한번 들어보고 한번 번역해 보라고. 책도 주고 들어보고 좀 이거 통역해야 되는데 번역이 내가 필요한데 그냥 전도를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그거 하다 구원 받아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몽골 저렇게 퍼진 거예요. 자기가 구원받고 나니까 자기 가족 전해주고 싶잖아요. 가족을 모아놓고 한국 선교사님 좀 와달라고 그렇게 해서 복음 전하고 또 전하고 또 전하니까 결국 한국의 선교사님 파송했잖아요. 파송한 것이 지금 뭐냐, 몽골 전체 복음 다 전했잖아요. 아프리카도 마찬가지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지하, 어떻게 그가 시작됐냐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국에 조선족분이 왔는데 지하철에서 우리 자매님한테 길 묻다가 그러다가 연결돼 서울께 와가지고 말씀 듣고 구원받은 겁니다. 그리고 중국도 지금 목사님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에 복음이 확 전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만민에게 복을 주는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 사람이냐고. 여러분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복덩어리라고. 여러분이 지나가잖아요. 모든 만민이 축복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겁니다. 이 보면 원래 야곱은 간사한 자에 불과하고 상처 주는 자인데 하나님이 복 주는 사람을 바꿨잖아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꿈을 넣어줬잖아요. 너는 만민에게 복의 통로가 되리라. 구원받으면 우리들 마음에도 그런 마음이 생기죠. 구원받고 나니까 천국 간다는 소망과 함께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간절한 소원이 들어오잖아요. 이거는 아무나 주는 게 아니에요. 왜? 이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 주를 가르치겠냐. 그러나 우리가 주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께 받은 큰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고 나면은 나도 그리스도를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나도 전도해주고 싶은 거예요. 나도 어머니, 아버지, 친구 구원해주고 싶잖아요. 그게 간절한 소원이 들어오잖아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이것이 뭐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이자 나의 꿈이잖아요. 그 꿈이 바로 하나님의 꿈이자 곧 나의 꿈이잖아요. 하나님이 야곱의 꿈을 꾸게 하고 난 다음에 야곱아, 너는 복덩어리다. 네 주변의 모든 만민이 복을 받는 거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난 다음에 너는 복덩어리다. 전도하고 싶은 마음도 주시잖아요. 여러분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어떤 꿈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비전이 있어요? 대학생 때 꿈과 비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꿈 꾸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있죠. 에서와 같은 꿈이 아니죠. 에돔 민족의 한 왕이 돼서 한 나라 만들어 보겠다. 그거 아니죠. 야곱이 가졌던 꿈 말이에요. 바로 천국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께 내가 영광을 얻으리라. 그리고 이 땅에 있을 동안에 주님 뜻을 따라 이 복음을 전하리라. 만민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리라. 그게 여러분 꿈이잖아요. 사도 바울의 꿈이 뭐였어요? 아무쪼록 몇몇 사람의 더 구원코자 함이라. 그리고 주님 만나는 날 의의 면류관을 예비되었으니 부름의 상을 쫓아가노라. 하나님 주실 그 영광 바라고, 그리고 이 땅에서는 주님 뜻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사는 것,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의 꿈이잖아요. 그 꿈, 야곱의 꿈, 바울의 꿈, 주님의 꿈, 곧 우리의 꿈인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구원받았다면, 여러분이 진짜로 사닥다리를 경험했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거예요. 바로 동일한 꿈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